안녕하십니까, 골든클럽입니다. 이번에 분석드릴 종목은 아이큐어입니다. 코드번호 175250이고요. 오늘 장 초반에는 조용했습니다. 장 초반 같은 게 조용하다가 10시 좀 넘어서 뉴스가 하나 나왔죠. 콜드체인 계약이 좀 콜드체인 전문 기업들이랑 좀 계약을 체결했다고 업체 측에서 이제 좀 뉴스가 나오면서 코로나 백신 이제 수입에 대한 준비 기대감이 계속해서 좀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 중심에 지금 아이큐어가 상당히 좀 이슈 몰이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. 아무래도 좀 접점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 보니까 시장에서 상당 부분 좀 관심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아이큐어 지난번에도, 지난 파동 때도 관련한 재료로 좀 시세가 분출이 됐었는데 12월 8일에 시세가 많이 좀 빠졌죠. 임시 주총 실망감이 좀 나오면서 그러한 부분을 기반으로 해서 좀 실망 매물들이 좀 출회가 됐습니다. 하지만 오늘 대량 거래가 좀 수반되면서 다시 코로나 백신 관련한 재료를 기반으로 또 시세를 또 분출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지금 12월 8일 날 나왔던 이제 투매성 매물들이 좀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지금 쌓여진 이제 매물대, 지난 전고점을 돌파하게 된다면 상당히 좀 강한 추세의 탄력성을 좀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다만 지금 재료로 이 가격 추세적인 상승을 좀 꾀하려면 적어도 2, 3일 안에 지난 신고가 부근까지는 올라와 줘야 한다는 그러한 부담감은 좀 존재합니다. 그러지 않고 여기서 다시 추가적인 하락 파동이 좀 발생하게 되면 조금 매물 소화에 대한 좀 불안감이 다소 좀 존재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. 그렇기 때문에 향후 2, 3일이 상당히 중요할 걸로 좀 예상이 됩니다. 2, 3거래일 안에 지난 전고점 부근 8만원 정도 선 전까지는 좀 와주어야 추가적인 2차 파동에 대한 기대감을 좀 형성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. 그렇지 못한다면 개인적으로는 다시 좀 하단 박스권으로 좀 내려와서 횡보 구간을 좀 거칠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기회비용 차원에서는 2, 3일 안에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8만원 부근까지 올라오지 못한다면 매도하고 다른 종목으로 좀 교체하는 전략이 현재 시장에서는 조금 더 효율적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좀 종합적으로 생각하셔서 대응해 주시고요. 아이큐어 종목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